풍수마다 자신의 학설이 최고라고 합니다. 그런데 같은 풍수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과 다르거나 논리상 모순이 있어 풍수계를 어지럽게 하니 질문을 드립니다. 시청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댓글에 합리적인 답변을 반드시 하십시오. 인산풍수님에게 질문 제8호를 드립니다. 15회절에 정승은 안 나고 군수뿐인가요? 인산풍수께서는 자신의 카페 의성고운사 태제 권민수 묘라는 글에서 권민수 묘는 15회절 대명당이라고 했습니다. 인산풍수는 자신의 카페 윤석열 전 검찰총장 선영 간산 후기라는 글에서 보통 장관 자리는 12 내지 13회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권민수의 후손 발복 현황을 보겠습니다. 아들은 판서와 정삼품을 했고 손자들은 종사품 이하를 했습니다. 12회절에 장관을 한다면 조선조에는 지금 장관이 판서급이니 판서는 나와야 하는데 아들의 판서가 나왔으니 이것은 아버지의 발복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산풍수는 자신의 카페 세계 1위를 이끈 윤종용 삼성전자 부회장 선영이라는 글에서 조부는 1440년에 졸했는데 윤 부회장이 1944년생이니 돌아가시고 태어났기 때문에 제대로 발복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들은 판서를 했는데 손자들은 최고가 종사품 군수이니 아들들은 아버지의 발복이 될 수 없습니다. 12회절에 판서가 나면 15회절에는 정승이 나야 되지 않을까요?
이에 대하여 천인지 박인호가 2022년 4월 18일 인산풍수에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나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답변을 못했으니 맹로풍수의 감평이 잘못되었음을 인정하는 것으로 봅니다. 인산풍수님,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 반론을 하십시오.